그러게, 여기 무슨 광장이야?
우리가 여보 잘 왔네.
<laughs> 그러게, 집에 가서 좀 쉬려고 그랬는데. 웅이랑 태지랑
이거 있어. 태영이 좋아하는 거 아추.
아추? 오히려 여기가 더 쉐브론보다 볼 게 많네. 먹을 거 위주로 봐서 그런가 우리가?
في اثنين، هذا الصغير وفي واحد كبير. هذا الصغير.
아, 이렇게 쭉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쪽.
هذا الصغير وفي واحد كبير.
아버지 맥주 마실 거야?
글쎄 고민해보고. 치즈만 파는 놈데 썰어서 치즈만 썰어서 웅이. 하긴 웅이야, 집에 브리치즈 사놨지. 브리치즈. 브리치즈가 그 치즈의 왕이라고 그러더라. 아, 굴 있네. 그렇네.
아,
아, 그렇네. 뭐야 여기는? 이게.
아, 저기 치즈 있어. 치즈.
그치. 여보, 여기가 그거야? 부활절 마켓이야?
그런 거 같다. 부활절 마켓이 아니라 마켓. 행사.
행사.
싸지?
계란이다, 계란. Egg야, egg. Handmade egg.
이거 봐봐.
뭐 이것저것 다들 먹고 막 그러는데.
Ja, das ist komisch, wenn die Leute dann an so komischen Ecken sparen.
절로 찍고 가볼까?
유리방이야, 엄마?
강아지다, 태지야, 왼쪽에. 강아지야. 와, 길쭉길쭉하게 생겼어.
Das ist nur die Schale, genau.
부활절이라서 계란을 많이 파네. 도마인가? 도마가 이쁘네 진짜. 네모네모 도마.
그냥 갔어? 그냥 갔어? 진짜 컸어?
맹고스. 맹고스가 뭘까? 맛있어. 난 같은 건가 보다. 뭐야? 아, 저렇게 사기로 된 걸로 긁어서도 하나 보다. 저렇게도 갈 수 있구나.
갈 사람.
갔다 오자.